너무나 귀엽죠. 아, 어. <laughs> 사람이어도 다 같이 님 냠냐가 요즘에는 왜? 그냥 그만 말 좀 그만하고 얌이나 내나? 아까는 제가 폰을 보고 있는데 냠냐가 제 배를 똑똑 두드리더라고요. 그래서 뱃속에 넣어주었습니다. 너무나 귀엽죠? 가만히 있어, 고양이. 나가면 안 된다고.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 안 돼, 들어가. 오늘은 이 상태로 발톱을 깎아주려고 해요. 눈치챘나 봐. 여기 넣어놓고 발톱 좀 깎아주려고 그랬는데. 이 상태로 발톱을 깎으면 잘 깎일 것 같았어요. <laughs> 자르지도 않았는데. 사실 냠냐는 발톱을 깎을 때 애옹애옹하지만 아파서가 아니라 화가 난다는 의사표현이에요. 어떻게 그렇게 으르렁거릴 수가 있어. 이렇게 담아놓으면 얼마나 귀여운지 몰라요. 화가 나서 나가버리고 말았습니다. 냠냐 이리 와. 발톱 깎은 고양이 이리 오세요. 분노. 며칠 전에 냠냐가 주방에 막 달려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회사 친구가 냠냐를 데리고 나왔거든요. 그런데 얼마나 화가 났던지 꼬랑지를 좌우로 팔랑팔랑 흔들면서 인상을 빡 쓰고 그 친구를 쳐다보더라고요.
부엌에 들어갔는데 들어가지고 데리고 나왔나 봐. 그랬더니 화를 두 발을 딱 하고 어.
네가 감히 나를 건드렸다면서 머리를 고개를 하늘로 바짝 쳐들고 <laughs> 너무 웃겨가지고, 아니 이 조그만 게 정말 냠냐는 정말 참지 않는구나. 나보다 몇 배나 더 큰 사람이어도 절대로 참지 않는구나. 이런 생각을 <laughs> 했습니다. 띠띠. 어, 그리고 <laughs> 눈치를 보며 다가오는 아기 고양이가 있네요. 띠띠야, 화가 스르륵 하고 굴러 내려옵니다. 불만이 많아요, 띠띠? 너는 손가락, 띠띠는 야미. 아무거나 그 하지 말고. 얘는 어째서 이런 표정이 있을까? 넌 세 개 먹고 왔잖아. 아, 여기, 여기서 얌얌이가 나오네. 자, 이렇게 먹어치우면 띠띠가 어? 이럴 수가? 눈이 갑자기 억울해졌죠. 제가 이거를 이렇게 가져가서 여기다 딱 놓고 쳐다봤어요. 티티가. 나한테 왜 안 주지? 눈이 믿을 수가 없어요. 약간 처졌어. 티티 슬프다. 어이구, 아니야, 엄마가 티티 예뻐하니까 괜찮아. 아, 예뻐라. 음, 삐졌다고 합니다. 한쪽 귀는 예쁜 귀고 반대쪽 귀는 마징과 귀를 하고 있어요. 이쪽 귀가 루랑이를 신경 쓰고 있는 겁니다. 조금만 다가오면 두들겨 패줄 거야, 뭐 이런 마음이 살짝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 장군이가 나타납니다. 귀, 한쪽 귀가 떠섰어. 티티 삐졌다. 어, 어디서 고양이가 떨어졌는데? 귀가 양쪽 다 뒤로? <laughs> 나는 화가 났다. 함부로 냄새 맡지 마. 나 화났어. 귀 팔락팔락. 엄마 한 대 패도 돼? 제가 위에서 떨어졌어. 뭐 이런 느낌이에요. 도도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볼까요? 띠띠 누나 옆에 있으면 먹을 게 나오는데. 그리고 놀랍게도 장군이는 여기에 있으면 먹을 게 나오는 것 같다. <laughs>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네요. 사실 한 침대에서 다 같이 자는 게 좋은 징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티티는 한 침대에 있는 거를 봐주기까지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렸거든요. 그래서 옛날에는 이렇게 오면 벌써 때리고 지나갔는데 요즘에는 왜? <laughs> 그만, 말 좀 그만하고 얌이나 내나? 초롱초롱. 장군이 왜 뭘 원해? 제가 여기를 다리 이렇게 막고 앉아있으니까 좀 지나가야 될지 약간 고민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일로 와! 가자, 장군이 이리 와! 공 어디 갔어, 공? 공 어디 갔어? 공 여기 빠졌어, 둔둔아? 엄마가 찾아줄게, 공. 여러분 혹시 둔 보셨나요? 자, 디디가 이렇게 공을 잃어버렸을 때는 사막벌레를 잡을 때는 바닥을 두드리는 것처럼 귀여운 아기 고양이를 잡을 때도 바닥을 움직이다 뿅! 그럼 이제 고양이가 달려갑니다. <laughs> 그다 <laughs> 뭐야? 혼자서 놀잖아? 젊은 요즘 <laughs> 공이 두 개나 있네? 영감님이 엠지들 하는 놀이에 관심이 좀 많았었던 것 같습니다. 어떻게 갖고 어. <laughs> 어, <laughs> 나 장군이 십팔 세 공놀이 좋아하지? 어디까지 몰고 가는지 봅시다. 아, 디디가 자기가 갖고 놀던 공을 양보해줬어요. 어, 가지고 놀고 싶은데 장군이가 갖고 노니까 장군이 열여덟 살, 팔십팔 세도 공놀이는 즐거워. 오늘 밤새 뛰어다닐 것 같긴데요? 저렇게 운동 열심히 해도 되나?
루랑이는 두 손에 넘치잖아. 아니, 우리 도도도 다 담으려면 이렇게 두 손에 이렇게 딱, 이거 봐, 두 손에 들어가잖아. 잡아먹으라고? 왜? 도도는 제가 잡아먹으면은 약간 움찔하긴 하지만 약간 먹힙니다. 이렇게 잡아가지고 입에다 <laughs> 아직 애기라 가지고 진짜 잡아먹는구나 하면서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막 부두둑 <laughs> 하는데, 우리 든든이 엄마가 잡아먹는다? 이거 뭐 가슴에 이거 뭐야, 똥이야? 뭐 그렇게 똥이냐니까. 잠깐만, 진짜 똥이야? 아, 가슴에 똥을 바르고 다니고 진짜? 엄마 똥 먹어라. <laughs> 아, 나는 진짜. 둔둔이도 이렇게 이렇게 얌 예쁘다 예쁘다 하다가 잡아먹으면 그냥 냄새 난다 뭐 이 정도 반응만 있습니다. 이렇게 냥냥냥냥냥. 뭐지? 엄마 뭐 하는 거지? 이상하다. <laughs> 디디는 졸릴 따름이다. 착착착착. 우리 모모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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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그냥 귀찮을 따름이라고 합니다. 궁뎅이네 두들기래. <laughs> 형님! <laughs> 형님은 관대해서 입안에 <laughs> 발가락을 먹혔는데 별로 반응이 없는 걸 보면 귀여운 고양이인 것 같네요. 형님! 아, 어떡해? 우리 토토 불쌍해? 디디 할 땐 가만히 있었거든요. 근데 루랑이 할 때는 움찔하면서 손을 이렇게 뒤로 뺐어요. 불쌍한 토토 종종 깨물렸던 것 같아요.